据说这所学校有四大天皇，后实数四大天皇。从现在开始，他们的故事就展开了。
안녕, 나야나 시간정지 정지빈. 잠깐, 죄송. 정말 제가 대본을 외웠는데 진짜 죄송합니다.
大师总是在沼泽里。
돼지빈.
어? 지금 승끼 아니야?
야, 오빠!
演技，拒绝。
승끼.
아까 상담 시간에 있잖아. 아까 상담 시간에.
맞아, 너 비밀이라.
아직 안 끝났거든. 같은 업자끼리, 어? 왜 그러냐 진짜.
一次说出错的话，
신기루.
心突突的跳。
돼지 커플.
제일 쉬운 장면이야, 얘들아. 빨리 하자.
왜? 뭐 때문에 그러는데? 야, 김태원.
지빈이 이따가 다리 보고.
아, 그래요?
태용이 하고 난 다음에.
아따.
大师总是在沼泽里。
돼지빈.
잠깐, 죄송. 제가 대본을 외웠는데 진짜 죄송합니다. 비밀이란 거지?
A3.
헐, 뭐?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깜빡했다. 가볼게요. 됐어?
네.
대본 숙지 됐죠? 네, 갈게요. 하이, 큐!
아, 친구들은 모두 꿈이 있는데 태연이 꿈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던 거구나.
아, 그런데 승민이 꿈이 뭐야? 처음부터 다시 해. 처음부터.
헐, 뭐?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라고? 여러분 들었죠? 승민이의 꿈이 궁금하다.
뭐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라고?
오글거려서 못하겠어요, 너무. 큐! 근데 승민이. 여러분 들었죠? 승민이의 꿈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야, 테드래곤! 시간정지도 안 풀고.
나가야지.
아, 나가야 돼?
너 눈 왜 이렇게. 근데 어차피 첫 소리 때문에 다시 해야 되잖아.
자, 다시 갈게요.
여러분, 승민이의 꿈이 구독.
승민이의 꿈이 구독은 뭐야?
자, 다시.
승민이의 꿈이 구독이야?
승민이의 꿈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세요. 승민이의 꿈이 구독.
승민이의 꿈이 구독 아니라고! 승민이의 꿈이 궁금하다면, 승민이의 꿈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라고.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정말 진짜 죄송합니다.
감독님, 지민이가 자꾸 엔진해요.
때려쳐! 때려쳐!
헐, 뭐래니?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라고? 여러분 들었죠? 승민이의 꿈이 구독하다면, 승민이의 꿈이 구독하다면, 승민이의 꿈이 구독하다면.
뭘 자꾸 구독을 해?
자, 여러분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一次说出错的话，
신기루.
시베리안 허스키. 오.
그래, 한번 입을 하면 입맛이 된다. 입술을 약간 숙여. 뭐 이렇게.
네.
뒤에 스탠바이.
시베리안 허스키. 오, 대박.
큐.
야, 선생님, 뭐래? 뭐야? 뭐야?
부터.
아, 웃으면 안 돼.
스탠바이.
자꾸 웃어요. 퇴출시키세요. 퇴출, 퇴출.
집이 어디야? 혼자서 괜찮겠어?
어. 그리고 내일 토요일 약속 잊지 않았지? 그리고 토요일 약속 잊지 않았지?
아까 상담 시간에 있잖아. 페카야, 너 그냥 눈 감고 있어. 니를 너무.
생각 안 나니까 페카 핑계 대는 것 봐.
그래. 아, 이거 봐. 맞아, 너 비밀이야.
아직 안 끝났거든. <laughs> 진짜 왜 그러냐. 진짜 어? 같은 업자끼리 어? 왜 그러냐 진짜.
스탠바이.
은결이 남자친구.
헐, 대박 사건.
은결이 남자친구한테 쫄게요 한번.
은결이 남자친구.
다시 거기서.
은결이 남자친구.
스탠바이.
봐봐. 내 꿈이.
야!
다시 거기서.
은결이 남자친구.
스탠바이.
은결이 남자친구.
헐, 대박 사건.
아, 못하지. 아무 말 못해.
서연이 너 그러다 잘했는데 선생님이 잘했는데.
저예요?
아니.
저 대사 아니잖아요.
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알아?
왜?
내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알아?
演技，拒绝，승끼。
안녕? 알지?
피디님, 아까 혹시 승끼 형 저희 온 거 찍으셨어요?
어, 찍었어. 근데 그 앞에까지만 쓰려고.
자연스러웠어.
근데 갑자기 그 형님 저 지금 촬영 중인데요? 따다닥.
자, 맞아.
뭐야, 승끼 뭐야?
승끼야, 우리 촬영하고 있었어. 촬영.
네가 좋아하는 거 같이 찾아보자.
같이?
응, 같이.
어? 쟤 승끼 아니야?
갑자기 왜 저래? 같이 찾아보자.
같이?
응, 같이.
어? 쟤 승끼 아니야?
야, 오빠!
한 번 더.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지?
풀 좀 올려줘. 스탠바이.
들어 들어.
이게 마지막 한 입이야.
응.
들어 들어. 들어주세요.
그래, 그 마지막 한 입으로 끝내자.
손님 까고 있습니다.
스탠바이.
물온도 적당하세요.
心突突的跳， 돼지 커플。
아, 바람이 안 도와주네.
바람아, 가만히 있어, 제발. 바람아, 바람아, 바람아.
그 시간에 빨리 준비.
조용해. 가만히.
오, 능력자 있네. 응, 다시 불어. 그게 충격이야.
잠깐, 긍소 왜 이렇게 웃니?
웃으면 안 돼.
많이 웃네.
저 웃었어요?
오늘 기분이 좋아요.
아니, 이상해, 나 왜 이러지? 토요일에 그런가?
활기를 좀 줄여라.
토요일 안 좋은 거 아니야? 토요일에 이렇게 촬영하는데.
토요일 너무 좋은데? 나 어제 촬영한다 생각에 내가 어제 시험 봤는데 너무 행복했어.
너 7교시에 그 자율이냐?
아니, 우리 7교 다 달라. 우리 7교시 마지막에 아마.
진짜 7교시 때 나 자율이라고 대충 그랬거든? 진짜 그때 내가 배 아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양호실에서 자고 있었던 거야.
진짜 근데 우리 독서하거든? 독서 때 그냥 마음대로 자도 돼. 자고 싶으면 바닥에 자도 돼.
자, 갈게.
너랑 나랑?
그래, 같이.
밑에 보면 안 돼요?
안 되지.
밑에 봤다 위에 봤다 부끄러워하는 거.
그래, 해.
하이 큐. 쳐다봐, 쳐다봐. 눈을 마주쳐야 돼. 투박투박 치고.
어떻게 넘어지란 말씀이십니까?
아, 좋아.
예쁘네 오늘도 어제만큼. 못생겼어. 못생겼어. 못난이.
어떻게 내려요? 어떻게 이렇게 내려요?
얼굴 다 가려서.
아니야, 하고 싶지 않아.
웃겨줄까? 웃겨줄까?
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